저는 중삼 때부터 혼자 살았어요. 그때는 지금보다 더 돈이 없었고요. 근데 어느 날인가 햄버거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때 제 주머니에 오천 원인가 <laughs> 그렇게 있었는데 그게 일주일치 식비였어요. 근데 그 맥도날드에 가면 그냥 햄버거 있잖아요. 그냥 햄버거. 그냥 천 원짜리. 딴 거 아무것도 없이 빵이랑 패티만 있는 거. 그걸 사가지고 집에 있는 냉장고에 넣어놨는데, 그래서 <laughs> 막 오자마자 그 냉장고에 있는 그 차가운 햄버거를 딱 꺼내가지고 한 입 먹었는데, 근데 갑자기 눈물이 나, 나더라고요. 아니요. 억울해서. 세상엔 맛있는 것도 좋은 것도 참 많을 텐데 내 혓바닥엔 이 천 원짜리 햄버거가 너무 맛있게 느껴지는 게 그게 너무 억울해서. 그래서 눈물이 났어요. 그래서 요리사가 되려고요.